아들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요. 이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지지 않으려고 발꿈치를 잡고 살아왔습니다. 태어날 때는 자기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고요. 태어난 이후에도 자기가 형이 아니기 때문에 팥죽을 팔아 장자권을 얻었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이후에는 엄마 리브가가 자기 아버지를 속이도록 권유했지만 저주받을까 무섭습니다 하던 그 야곱이 결국에는 발꿈치를 잡는 인생을 살게 되는데 자기 형도 아버지도 속여 눈먼 아버지 앞에서 에서라고 쇼를 해서 결국엔 축복을 받아내는 인생을 사는 게 야곱이었습니다. 이 야곱은 라반의 집에 자기 형이 자기를 죽일까봐 무서워 라반의 집에 도망가게 되는데 거기서 눈먼 아버지를 속여서 그런지 야곱이 자기가 아무것도 볼 수 없을 때 자기 사랑하는 라헬을 품었다 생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레아가 잠자리에 함께 있는 걸 보고 놀랐지만 다시 라헬을 달라고 할 정도로 이 사람은 자기와 약속한 거, 자기가 받기로 한 거, 자기가 받아야만 하는 거 반드시 받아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라반이 자기 삼촌과 조카 사이에 계약을 했는데 양 주겠다 하면, 어떤 양을 주겠다 하면 그 양을 또 이제 이렇게 싹 바꿔가지고 줄무늬 양 말고 점 있는 양, 아니 검은 양, 아니 아니 하면서 삼촌이 다 바꿔가며 야곱에게 최소한으로 주지 않으려고 최대한으로 자기 것을 지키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나무의 껍질을 벗겨다가 양들이 먹는 곳에 탁탁 꽂아놓고 건강한 양이 먹으면 앞에다 꽂고 약한 양이 먹으면 자기 것이 되지 않도록 꽂지 않는 행동을 함으로써 어떻게든 발뒤꿈치 잡아보려고 어떻게든 이기고 얻어보려고 살았던 사람이 야곱이지요. 오늘 그 야곱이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자기가 속였고 자기에게 속았던 그 형이 400명의 군사들과 자기를 맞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기고 이기려고 하는 이 야곱이 통밥을 다 굴려서 자기 가족을 먼저 보내고 혼자 남게 되는 장면이 이 본문입니다. 특별히 사실 야곱이 이렇게 거부가 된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야곱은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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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려고 했어도 얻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 형 에서한테 뇌물로 바쳤던 양과 소와 나귀들의 목록을 쭉 보십시오. 손 없지만 쭉 보시면 거부가 돼서 돌아옵니다. 이 거부가 자기가 중요한 것 순서대로 다 나눠서 먼저 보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기 생명을 위해서 얍복강 건너편에 나 혼자 남게 됐을 때 이 사람은 누군가와 싸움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왜 싸웠는지, 그 사람이 누군지, 누가 먼저 시비를 걸었는지 나오지 않지만 야곱이 자기의 인생 전체를 요약하듯이 싸우고 싸우고 붙들고 지지 않으려고 밤새도록 싸우다가 결국에는 이 한마디 얻어냅니다. 이스라엘. 히브리어로 엘이라는 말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긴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발 뒤꿈치를 잡으려고 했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을 이긴 자라는 이름 하나 얻기 위해서 밤새도록 싸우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야곱처럼 살아가는 모습은 그렇게 놀랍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아요. 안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라도 더 얻어보려고, 이겨보려고. 학교 다닐 때 저희 어머니는 안 그러셨지만 누군가는 저에게 그런 얘기 해줬습니다. 1등 해라. 여러분 자녀에게 꼴찌해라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1등 해라 해보신 적은 간혹 있으시죠? 내 아이가 똑똑하고 대단해서 1등만 할 친구가 아니어도 그래도 뭐라고 합니까? 그래도 시험 잘 봐라 하죠. 이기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얻어보려고 가르칩니다. 나도 어떻게든 얻어보고 더 받아보려고 발버둥 치면서 사는 게 이 땅의 삶 아닙니까? 야곱을 보면서 별로 놀랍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 근데 세상은 그렇게 사는데 교회도 그렇게 가기 시작했어요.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어떻게든 대단해져 보려고. 교회 안에서까지 그렇게 된 것은 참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교회에서 대학에 붙으면 하나님의 영광이고 지방대에 가면 언급조차 안 하는 우리 한국교회. 수능을 보면 항상 새벽마다 기도해야 하고 그런 한국교회. 한국교회만 아니죠. 이 세상에 있던 모든 교회들이 그래왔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한테 하나님은 져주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야곱을 보면 야곱이 대단하구나, 기도를 잘했구나, 끈질기게 기도해서 얻어냈네, 야곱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라고 하고 싶어요. 저도 어떻게든 야곱처럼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나 아니면 누구 주시겠습니까? 주세요! 내가 이겨야 돼요. 하나님 누구든지 다 저도 나는 이겨야 돼요 라고 기도하고 싶은 사람이 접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지가 않습니다. 사실 제가 그 교회를 섬기면서 유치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유치부 때 어디서 멋지게 생긴 친구가 한 명이 왔어요. 6살 정도 되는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저를 되게 좋아해 줬습니다. 설교를 하면 반짝반짝 듣고요. 선생님들 말씀에도 부모님이 예수님을 안 믿는데 자기가 혼자 와가지고는 그러더라고요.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이뻐했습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실수를 한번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이랬어요. 하나님이 대단하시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 중에 어느 누구도 저를 팔씨름으로 이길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저를 팔씨름뿐만 아니라 다 이길 수 있는 분이에요. 이랬는데 이 친구가 예배 끝나고 팔씨름하자고 찾아온 거예요. 근데 제가 설교해 놓은 게 있잖아요. 뭐라고 했죠? 여러분을 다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나, 이게 어렸어요, 제가 그때. 그래서 그 친구를 단번에 확 이겨버렸습니다. 다음 주부터 못 봤어요, 그 친구 얼굴을. <laughs> 찾아갔는데 안 만나주더라고요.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혼자 나오니까 이 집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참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근데 보시면 보통 아빠들이 애기들한테 이렇게 지나요? 이기나요? 막 팔씨름하면 아 하면서 져주죠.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싸울 가치도 없는데 싸우자고 하고 아 하고 져줘요. 할아버지가 어린 아이를, 갓난 아이를 무등 태워주는 건 아이가 젊고 어리고 멋지기 때문인가요? 할아버지가 좀 못나서 그런 건가요? 아니잖아요. 할아버지가 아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빠가 형이 져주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야곱이 열심히 해서 이겼습니다 라고 읽고 싶지만 한 발 더 뒤로 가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져주셨습니다 라고 읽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든 살아야겠으니까 날 좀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야곱에게, 이렇게 발꿈치 잡는 자에게 발꿈치를 잡혀주셨군요 라고 읽게 되는 게 21절부터 시작되는 야곱의 씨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사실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지셨다, 하나님이 지셨으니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주일학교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심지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닌 모태 신앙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가장 많이 들었던 설교는 하나님을 이기라는 설교였어요. 기도를 열심히 해서 소나무를 뽑으면 주님이 응답하시고 여러분 그렇게 응답을 받아야 믿음입니다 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 본문을 어디에 이었냐면 많은 설교자들께서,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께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에다 이으셨어요. 불의한 재판장 아시죠? 불의한 재판장이어서 돈 받는 대로 자기 멋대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악한 것도 자기 멋대로 했던 그 불의한 재판장을 과부가 그 당시 가장 사회적 약자였고 가뭄이 나니까 가장 먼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들이 누구냐면 과부예요, 사실. 과부와 그 외아들이 밀가루 한 줌 먹고 죽으려고 했다가 선지자한테 발견돼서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을 매일 찾아가서 구해달라고 하니까 재판장이 어쩔 수가 없어서 과부의 그 요청을 들어줬다. 이게 비유잖아요. 예수님의 비유. 근데요, 그러니 하나님한테 계속해서 아뢰고 하나님을 귀찮게 해서 어떻게든 얻는 것이 믿음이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문맥 뒤를 보세요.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다. 그게 예수님의 문맥이에요. 불의한 재판장에게 과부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많이 아뢰지 않아도 하나님은 너희의 필요를 아신다. 너희가 간구해야 될 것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된다. 이게 누가복음 그 장의 문맥이라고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참새 한 마리라도 우리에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그 물건이 뭐가 있죠? 야채가 뭐 상추, 오이 하나라도 사람에게 뽑혀지고 뽑혀지기까지 자라는 모든 과정은 주께서 허락하지 아니하면 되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본문은 기도에 대한 본문이 아니에요. 왜 그렇게 얘기해 드리냐면 이 뒤에 문맥을 읽어보면 더 깊은 하나님의 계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기도구나. 기도 잘해야지. 33장을 넘기시면 성경 잘못 보시는 거예요. 잘못 보시는 건 아니더라도 깊이 안 보신 거예요. 이 뒤에 문맥을 보게 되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를 32장 32절을 읽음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같이 읽었지만 32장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이 본문을 보면 야곱의 사건이 끝나지 않고 모세 시대까지 이 창세기를 기록하고 그리고 맨 처음에 보게 되는 독자가 누구냐면 우리는 모세가 기록했고 모세가 이끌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 창세기의 첫 독자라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기까지는 야곱의 자식들이, 야곱의 후손들이 야곱이 맞아가지고서는 딱 위골됐다라고 하는데 끊어졌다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힘줄을 먹지 않음으로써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사건을 기념했다라는 거예요. 발꿈치를 잡았던 야곱이 하나님을 이긴 사람이 된 사건을 먹지 않음으로 기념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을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 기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면서 먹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먹음으로 어린 양과 무교병을 먹음으로 기념했던 이 사건을 우리 주 예수께서 내 피를 내 살을 먹고 마시라고 함으로써 신구약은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 사건을 먹고 마심으로 기념하고 기념하고 우리 주님의 어떠하심과 주님의 구원 사역을 생각했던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본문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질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걸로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져주신 사건, 너 이겼어, 넌 이긴 사람이야 라고 해주신 사건, 이스라엘 사건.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희미하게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림자예요. 우리 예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와 이 땅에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나시고 30년을 자라야만 하셨고 교육을 받아야만 하셨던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적이 있다라고 했던 이단들은 다 정죄당하고 역사 뒤안길로 하나님의 모든 교회들에서 추방당했어요. 그렇죠? 근데 교회가 그렇게 말하기 때문이 아니라 성경이 정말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아니신 적이 없는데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으셨고 예수님의 명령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하게 됐고 예수님의 손길 하나에 문둥병이 나았고 귀에 손을 꽂으시면 귀머거리가 귀를 통해서 모든 세상의 것들을 듣기 시작하고 혀가 풀리기 시작하고 귀신이 쫓겨나갔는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성난 군중이 예수를 절벽에 밀자 예수께서 그 사이를 유유히 지나가셨는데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지십니다. 검과 몽치를 들고 온 군병들에게 잡혀가십니다. 로마 군병들에게 뺨을 맞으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침뱉음을 당하고 예수께서 평소 말하셨던 오른뺨을 대면 왼뺨을 대라 하셨던 것처럼 예수께서는 그렇게 군병들과 제사장의 종들에게 희롱당하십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요? 그리고 예수님은 로마 군병에 억지로 끌려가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십자가를 질 수 없는 상태로 물과 피를 쏟으셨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지고 가기까지 하는 그 십자가 언덕길을 걸어가셨고 십자가 위에 달리셨고 우리를 위해서 져 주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죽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께서 죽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고백하진 않지만 사도신경에 원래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죽으셔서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우리는 오해하기 딱 좋죠. 예수님이 지옥 가가지고 복음전도 하셨구나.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라고 빼놨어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빼놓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확실히 우리가 당해야 될 죽음을 졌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그 구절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져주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부활하심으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심으로 우리는 참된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이긴 자들이 되었다고요. 그게 복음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의 싸움, 저 이제 헬라어로 가면 야곱이 야고보가 돼요. 근데 야곱의 싸움은 기도라기보다 이 뒤에 있는 문맥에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놀라운 계시 사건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신 분입니다. 신천지에 어떤 분 자꾸 자기를 이긴 자라고 하죠. 성경에 이단 나옵니다. 이단이 계시록에 보면 아세요? 백마탄 사람이 두 번 나와요. 앞쪽에 한 번 나오고요. 뒤쪽에 한 번 나와요. 뒤쪽에 나오는 분 분명 예수님이 맞아요. 흰 옷을 입고 승리하시거든요. 근데 앞쪽에 나오는 백마탄 왕은, 백마탄 어떤 사람은 이기고 이기고 이기려고 끝없이 노력하는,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는, 어린 양이 인봉을 떼니까 그렇게 나온 그런 백마탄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처럼 보이지만, 비슷해 보이지만 이기고 이기고 이기려고 하고 내가 이겼다라고 자꾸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긴 자가 아니죠. <laughs> 무슨 얘기인지 어려우시죠? 제가 나중에 계시록 설교를 다시 할게요. 우리 주님 우리를 위해서 져주셨습니다. 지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주님께서 화이팅 외치시고 계실까요? 과연 생각해 봐야 될 고민입니다. 우리는 이겨야 된다라고 자꾸 성경을 보면서 그렇게 얘기해왔어요. 그런데 예수께서는 고난받으라, 핍박이 겸하여 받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말씀하시네요. 여러분, 야곱의 사건을 기도의 응답으로 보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 뒤집어 쓰레기통에 박으실 겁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 우리 위해 져주셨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분명 말씀하셨어요. 지라, 주라.
맞으라. 여러분, 풍유나 은유나 예수님의 독특한 말하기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다르게 바꿔서, 쉽게 바꿔서, 쉽게 바꾼 대신 뭔가 보충해서 하려고 했던 게 바리새인들이 했던 짓이거든요. 우리는 나를 위해 져주신 주님을 위해서 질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진리를 위해서 지라는 얘기는, 진리를 가지고 지라는 게 아니에요. 진리 때문에는 이겨야 됩니다. 반드시 예수님을 증거해야 될 때는 지시면 안 됩니다. 이단이 와서 우리 교회 할 거야! 너네 가져. 이 얘기가 아니에요. 신천지가 까불면 웃기고 있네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자존심 세워야 될 때는 예수님 따라 질 수 있잖아요. 진리가 아니고 내 자존심이 세워지고 내 존심 때문에 질 수 없는 문제, 예수님 때문에 질 수 있는 거, 그게 우리를 위해 져주신 예수님 따라가는 성도의 삶이에요. 그게 신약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저부터 보면 제가 이 말씀을 대할 때 상당히 불편해요. 지고 싶지 않거든요. 어느 누구에게도 지고 싶지 않아요. 저는 태어나기를 아버지 없이 태어났고 자라나기를 집안에 먹을 게 없어서 저는 밖에 나가서 제가 원하는 대로 뭔가 산다는 거 상상도 못 해봤어요. 제가 태어나길 87년도에 태어났는데 마치 60년도, 70년도 사셨던 분들처럼 살았더군요. 집안에 1리터짜리 건빵 이렇게 어머니가 사놓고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시면 그 건빵을 튀겨 먹고 삶아 먹고, 그게 저의 인생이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도 어느 누가 수고한다고 뭐 줄 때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저는 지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다 이기고 싶어요. 저도. 이기는 게 행복한 것 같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기고만 살았습니다. 제가 한남노회 대회를 우리 아이들 데리고 나갔는데요. 제가 한남노회 대회를 여러 번 참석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계속 참석해서 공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대회를 위해서. 가서 한 번도 2등 해본 적 없어요. 다 1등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성가대 서고 그날 제가 앞에서 상을 딱 받았어요. 다소리처럼. 받고 나서 제 친구들이 형 가르쳐줬어요. 예배 끝나고. 그랬던 사람이 저예요. 저는 대학교 수능 볼 때 저 몇 등급인지 몰라요. 지금까지. 몇 등급 나왔는지 몰라요. 저 고등학교 2학년 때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 확실하고, 그리고 나서 야자 때마다 성경책만 봤어요. 영어 성경으로 영어 공부하고요. 한국어 성경으로 한국어 공부했어요. 저 영어 성경으로 신약만 7번 읽었어요. 고등학교 때. 대단하죠? 자랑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요, 저 수능 점수 뭔지 모른다는 거, 학원도 안 다녔어요. 학원 공짜로 다니다가 쑥스러워서 자존심 상해서 그만뒀어요. 학원 안 다니고 총신대학교 입시했어요. 몇 점이 나오는지 뭐가 틀렸는지도 모르고 그냥 넣었어요. 믿음으로. 떨어지면 재수합니다. 하나님, 나 말씀 사역자 부르신 거 맞죠? 그냥 가볼게요. 단번에 붙었어요. 신학대학원도 단번에 붙었어요. 여러분, 시험 보는 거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저 시험 준비 3개월 했어요. 단번에 붙었어요. 문제집 한번 제대로 끝까지 풀어본 게 없이 단번에 붙었어요. 여러분, 근데 놀라운 사실 아십니까? 강도사 이것이 떨어졌어요. 저 이기고 싶었어요, 솔직히. 장인한테도 자랑하고 싶었고요. 장모님 이번 토요일 생일인데 생일 선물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졌어요. 떨어졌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얼마나 싫었는지 아십니까? 오늘 아침에 그거 확인해보고 나서 하나님, 이 설교해야 되는데 왜 나를 지게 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만 져주시면 되지 왜 나보고 지라고 하십니까? 열심히 공부했어요. 일반 대학원 다니면서 레포트 다 내고요. 교회 사역도 열심히 했고요. 하나님, 근데 왜 떨어뜨려 주십니까? 여러분, 근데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제가 이런 예화를 들잖아요. 그러면 꼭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러지 말고요. 여러분한테 적용해 보세요. 하나님, 왜 나를 지게 하십니까? 하나님, 나 지고 싶지 않은데 왜 지라고 하십니까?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후이 누르고 차기까지 내가 줄게. 맞아. 맞으라. 때리면 맞으라. 옷을 달라고 하면 안에까지 다 벗어주라. 우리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는 부평 동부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위해서 지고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이 비굴하게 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주님의 어떠하심을 제가 얘기해놓고 이 적용을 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야곱에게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에이, 약속을 지켜야 되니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그리고 너에게 했던 약속을 지켜야 되니 어쩔 수 없어 진다 하시는 게 아니라 왜 져주셨을까요? 사랑하셔서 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를 위하여 내 자존심 안 세우고 져주는 거. 그거 비굴한 거 아닙니다. 사랑하는 겁니다. 믿음은 사랑으로서 역사하지 미움과 질투와 시기와 당짓는 것과 분열함으로 역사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역사는 사랑이고 사랑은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져주고 나는 떨어진 사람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서로에게 나는 너를 위해서 져줄게. 근데 이거 사랑이야. 주님, 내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라고 할 수 있는 부평 동부교회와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제 자랑도 했고 제 부족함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아시오니 우리가 주의 말씀만 기억하게 하옵시고 우리가 주의 말씀에 무릎 꿇어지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모든 교회들이 주를 위하여 남에게 져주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하나님의 모든 권속들 되게 주께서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